안녕하세요. 엑스포츠뉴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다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제가 무릎 이상으로 인해서 치어리더를 은퇴한 뒤에 이제 BJ에 전념을 했습니다. 섹시 여캠, 그 전까지는 이제 순수 청순 방송을 하다가 섹시 여캠을 이제 전향을 하면서 이제 BJ 아프리카 TV에 중심적으로 활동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팬분께서 미메콘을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 이후로 미메콘을 나가서 맥심 모델로 발탁이 되고, 또 그 사이에 웹예능이나 웹드라마나 이런 다양한 유튜브에도 참여를 하면서 웹예능도 하고 또 연기도 하고, 그리고 좋은 기회로 또 음원도 내게 돼가지고 약간 <laughs> 어쩌다 보니 가수가 되어버린, 그리고 이제 디제잉도 하고 있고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와중에 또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레이싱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치어리더랑 완전 다르죠. 이제 저는 원래 피팅 모델이나 진짜 청순 컨셉 이런 스냅 모델로만 활동을 해봤지 섹시 화보를 찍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약간 아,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전에 제가 한 나가기 1년 전부터 조금 웹화보를 찍으면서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서 나 사실은 이쪽 분야에 조금 재능이 있을지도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요즘에는 이제 포즈를 취하면 자동적으로 이제 청순 이런 것보다는 약간 자연스럽게 옷을 더 이렇게 뭔가 <laughs> 내린다던가 뭔가 더 잘, 뭔가 우리 남성분들이 더 즐거울 수 있는 그런 포즈를 자꾸 짓게 되는 약간 직업병이 생겼달까? 그런 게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치어리더는 어떤 내가 아닌 어떤 사람을 이제 응원하면서 이제 건강미 막 이렇게 와 화이팅 이런 화이팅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약간 맥심 같은 경우는 조금 스튜디오에서 막 저 예쁘죠? 저 섹시하죠? 약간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좀 약간 상반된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게 막 물이 찼다가 안 찼다가 찼다가 안 찼다가 하면은 이게 결국 고름이 되고 염증이 생긴대요. 그래서 제가 무릎이 진짜 이만큼 부었었거든요. 갔더니 급성 염증으로 당장 수술해야 된다고. 원래 의사분들이 당장 수술하자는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근데 너무 심각해서 이 정도면 뼈 변형이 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1년 전쯤에 무릎 수술을 이제 급하게 하고 이제 피 검사를 하니까 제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크다고 해서 지금 이제 대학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약간 이게 애매한 게 제가 수치가 예를 들어 5가 확진이면 약간 4.9? 약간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이게 애매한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계속 이제 관리해주면서 이제 류마티스에 적은 스트레스여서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열심히 이제 몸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치어리더를 하기 전에 이제 아이돌이랑 배우를 준비했었는데 그때 당시 이게 잘 안 되고 저는 막 나이도 먹고 이러면서 그때 당시가 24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치어리더나 레이싱 모델도 너무 해보고 싶었던 직업이었어가지고 어떤 직업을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춤추는 걸 너무 좋아해서 치어리더를 선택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또 치어리더도 했는데 레이싱 모델까지 할 수 있다니 이 얼마나 좋고 행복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약간 럭키 다연이 요즘에 장원영 씨 유행하는 <laughs> 럭키 비키, 와, 난 럭키 다연이다 이러면서 너무 행복하고 영광스럽고 또 이제 제가 사진 찍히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약간 사실 치어리더 때는 약간 내가 사진을 찍히는 것보다 응원하는 게 주 업무였기 때문에 약간 사진을 찍힐 때 그래서 조금 눈치가 보이는 게 있었어요. 막 팬분들이 찍어줘도 아 뭐야? 막 이러면서 이제 주변 팬분들이 좀 이렇게 안 좋게 보는 눈도 있어서 조금 그래서 이거는 대놓고 이제 나 모델, 레이싱 모델이잖아요. 사진 앞에서 딱 찍고 이게 주 업무가 되니까 너무 재밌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우선 스포츠를 되게 원래는 아예 몰랐다가 스알못이었다가 이제 치어리더 시작하면서 너무 재밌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치어리더를 그만두니까 막상 스포츠를 볼 기회가 좀 없는 거예요. 일도 바쁘고 이렇게 갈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좀 새로운 카레이싱이라는 스포츠에서 이제 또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뭔가 다른 필드지만 약간 좀 마음이 좀 두근두근 하는 거예요. 약간 이 현장에 뭔가 내가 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래가지고 너무 두근두근했고 너무 설렜고 그리고 제가 사실 실수를 했어요. 이게 30초 전은 <laughs> 앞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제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나가버린 거예요. 뒤에서 안 돼, 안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하셔가지고 제가 아무렇지 않게 뒷걸음으로 하하 <laughs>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실수도 기억에 남고 근데 제가 치어리더 할 때도 이제 안무를 제가 틀렸는데 약간 남이 틀린 거, 저 사람이 틀린 것 같은데? 라고 할 정도로 제가 좀 틀려도 티를 안 내는 타입이어가지고 아마 이제 잘 알았나? <laughs> 숨겼다고 숨겼는데 어쨌든 그런 실수도 하고 참 재밌고 설레고 좋았어요. 저는 제가 되게 섹시한 캐릭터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제 개인 방송에 오시거나 약간 on and off가 제가 확실해가지고 off로 너무 제가 되게 털털하고 되게 묻어나고 되게 그런 성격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제 팬분들도 약간 카메라 상에서 이렇게 보다가 실제로 보면 너무 편안하고 사람을 기분 좋게 해준다고 하면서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아마도 섹시함 뒤에 숨겨진 털털함이 저의 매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제가 원래 꿈이 배우랑 아이돌 쪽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림예고 뮤지컬과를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작년 겨울부터 약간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웹드라마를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때 촬영했던 그 첫 순간, 그 대사를 외워가고 그 앞에 이제 대본을 받았는데 다연 하고 이렇게 대본에 뭔가 대사가 딱 쓰여있고 내가 그걸 연습하고 가서 그 촬영했던 그 순간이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약간 내가 조금 늦었지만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걸 결국 하고 있구나. 사실 음원도 냈잖아요. <laughs> 아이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어쨌든 아 진짜 나 하고 싶은 거 지금 다 하고 살고 있는구나 이러면서 그때 되게 혼자 되게 많이 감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나이 속이라 그랬는데 <laughs> 그냥 왜 하면은 저 사실 10년 뒤면은 근데 좀 사실 결혼할 때예요. 제 팬분들은 나이를 다 아시는데 그래서 10년 뒤에는 아마 그냥 되게 결혼해서 딸 낳고 선이랑 남편이랑 행복하게 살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제가 또 하나 이제 되게 크게 이슈가 되고 되게 욕을 진짜 많이 먹었던 일이 있는데 제가 이제 주간 이상준이라는 그 유튜브에 나와서 2400만 개, 그러니까 24억이면 별풍선 결혼해준다고 했다가 욕을 진짜로 <laughs> 몇만 개를 먹었거든요. 진짜 되게 오래 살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몇만 개를 먹었는데 어쨌든 2400만 개 선물해주는 <laughs> 그때도 못하면 어떡하지? 또 저의 꿈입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애를 낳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 최근에 이제 그 작년에 저의 그 반려 하늘다람쥐가 하늘나라로 가면서 제가 그 친구한테 약속했거든요. 꼭 다음 생에 내 딸로 태어나라고. 그래서 딸인 이유는 그 반려 하늘다람쥐가 여자였고 그래서 그 친구가 제 아이로 태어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에 약간 딸을 낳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 제가 지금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앞으로 더 할 거고 더 많이 할 거고 진짜 잘 되면은 나중에 <laughs> 하여튼 이렇게 더 많이 많이 제가 잘 돼가지고 여러분들 곁에 더 많이 다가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저 나오는 곳마다 댓글이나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웬만하면 시청도 한 몇백 번씩 해주시고 한 번에. <laughs> 이게 근데 한 번에 이제 하면 안 되고 약간 제 영상 봤다가 다른 영상 봤다가 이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좀 조회수도 늘려주시고 또 제가 활동하는 모습 예쁘게 지켜봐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좀 또 2400만 개 이런 걸로 또 뭔가 또 화제가 되고 그런 거 하나 또 제가 만들려고요. <laughs> 그때도 또 그래 조금만 더 예쁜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좀 욕하는 것도 좋아요. 그것도 하나의 관심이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여러분. 예뻐해주세요. 감사합니다.